대검찰청 과학수사부에서 2019년 7월부터 1억 9,200만 원을 들여서 AI 기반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3억 5천만 원을 시스템 고도화 사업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제2의 N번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 여성 중 한 명이 올해 1월 초에 최초 신고를 했는데 왜 검찰의 AI 기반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습니까?
위원님, 그거 경찰에 신고했던 것 아닌가요? 검찰에 신고한 게 아닌데요, 제가 알기로는.
아니, AI 기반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이 작동을 왜 안 했냐고요.
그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피해자가 경찰에 신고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니, 경찰에 신고하면 검찰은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까? 경찰이 신고하면 검찰에 빨리 알려서 AI로 빨리 촬영물 탐지하라고 막대한 국민 세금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니.
아니요, 경찰에 피해자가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수사가 진행되는 것인데 그것이 AI로 탐지하는 건 무슨 상관인가요?
그러면 검찰에 신고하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정말로 이 시스템이 검찰에 신고해야만 작동이 된다면.
제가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리고 무슨 말인지 뭐가 모릅니까?
아니, 경찰에 피해자가 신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그 국민들께 그렇게 말씀하세요. 경찰의 수사에서 검찰 AI 작동, 시스템이 작동 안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그게 아니라 피해자가 신고를 한 것인데 거기서 AI로 뭐 감지할 게 뭐가 있습니까?
네? 그럼 AI 불법 촬영물 탐지 시스템이 왜 있는 겁니까? 그게 뭔지는 알고 있어요, 그럼?
위원님, 사건화하는 것 자체가 이제 그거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피해자가 직접 신고를 했기 때문에 경찰에 수사가 진행됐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시스템이 작동을 하지 않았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동한 결과물을 우리 의원실로 내세요. 그리고 사이버 수사과에서 이 수사관이 몇 명이 담당하는지 알고 있습니까?
위원님, 아까 말씀하신 취지 봤는데요. 이게 제가 설명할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다음 질의를 계속 해야 됩니다. 한 명이 지금 담당 수사과에 한 명이 지금 이 업무를 다른 업무하고 더군다나 병행을 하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점검을 하시고 수사관을 늘려주세요. 예? 다른 말, 지금 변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에 이런 사건이 또 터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전에 미연에 방지를.
예, 알겠습니다.